4월 21일 지금 고사리 종근을 심고 있습니다.
몇 개죠?
딱 마대를 배치해 가지고 마대가 안 낮게 심어야 돼요.
22개.
그리고 지금 종근이 마르지 않게 빨리 흙을 덮어줘야 돼요.
차에가 지금 한
말라 뿌면 안 됩니다. 심을 때 뭐 고사리 종근이 빨리 말라요. 생각보다. 흙을 바로 덮어줘야 돼요. 종근에 고래 놓으면은 한 뭐 20분 안에는 빨리 10분 안에 덮어줘야 됩니다. 이렇게 마르니까 종근에 골을 놓고 빨리 흙을 덮어줘야 돼요. 이 정도 종근을 적당히. 그리고 빨리 번식하고 싶으면 조금 평당 1kg에서 2kg인데 좀 많이 놓으면 돼요. 많이 놓으면 빨리 번지고 풀관리도 편해지고, 종근이 안 좋아서 그런 게 아니라 일단 일정 적정수대로 더 심으면은 빨리 번지는 건 사실이에요.
너무 멀어. 올라가.
뭐라? 내가 이까지 내려갔대.
사람 쪽수가 많으면 싸움 이기잖아요.
아, 소도 다 부러지네.
그러니까 풀관리도 편하려면 쪽수를 많이 두는 것이 싸움에서 이기려면 그 방법이죠.
다 부러졌어.
이 정도 종근을 놔주면 됩니다. 하여튼 안 마르게 빨리 덮어주는 게 답입니다. 그리고 사람 몸무게 다 심고 나서 사람 몸무게 정도로 밟아주는 것이 답이고요. 내일 비가 온 데서 빨리 서두르고 심고 있습니다. 저희는.
그때 우리 저 밑에서까지 가는데 3시간 걸렸거든.